쩝쩝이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꽃낙지. 소스는 참기름장이랑 초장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짭조름하다. 와, 막 눈알이 터져. 와, 얘가 팔팔해. 와, 다리가 길어. 와, 뭐야.
<laughs> 야, 얘 성깔 있다. 오, 막 물 뿌려. 어, 뭐야, 얘. <laughs> 무서워. 야, <laughs> 막 물 뿌려. 와, 힘 세다. 응? 죽었나 봐요. 우리 너무 길어. <laughs> 참기름 바뀌어.
많이 먹었다. 화났어. 아유, 가만히 있어. 와, 얘 크다. 한 마리. 꽃낙지가 힘이 얼마나 팔팔한지 저한테 물총을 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. 일반 낙지보다 꽃낙지가 살이 더 연하고 한 입에 쏙 들어가는 게 먹기가 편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